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어떤 현장이에요?
네, 여기는 이제 안양에 있는 이제 미용실 현장이고요. 오늘 착공일이라서 처음 공사하는 날이라서 이제 들어와 가지고 전반적으로 도면 체크하고 오늘 전기 초기 작업하고 이제 설비 진행하려고 나와 있는 상태예요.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올 때 길이 너무 많이 막혀서 사고도 많이 나고 길가에서, 그래서 조금 늦게 도착해서 좀 빨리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여기 천장에 이제 우리가 금속 뭐 나중에 손님들 빠마하시는 뭐 세팅기나 열처리기 이런 거를 천장에 매달 거기 때문에 여기는 뭐 마땅히 매달 곳이 없어서 천장에서 금속 내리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지금 천장 높이를 보려고 지금 텍스를 뜯어 놓은 상태고, 지금 길이를 측정한 다음에 이제 여기 금속 각간도 매달 거예요. 예, 뭐 그런 작업도 오늘 할 거고, 전반적으로 오늘 착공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신축 건물이라 지금 이렇게 텍스 철거 후에 그 수도 배관이 천장에 있어서 천장에 냉수, 온수 이거를 여기서 이제 설비 작업을 해서 수도를 바닥으로 내리는 작업을 천장에서 해야 돼요. 이제 지금부터 그 작업을 시작할 겁니다.
괜찮아? 뭐야? 왜?
주먹으로 내 얼굴 때렸, 몽키로 내 얼굴 때렸어. 천장에서 냉수하고 온수, 이게 직수로 수도 배관을 이제 밑으로 내려서 바닥으로 이렇게 내려서 이제 세탁기하고 뭐 싱크대, 샴푸실 이런 식으로 설비를 완료했습니다.